네, 반갑습니다. 코인백화점 이사장입니다. 현재 시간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사십삼 분이고요. 자, 여러분들 한 이틀 만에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하다면 믿으실 겁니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번에도 해내고 말았습니다. 여전히 뭐 알트코인들은 펌핑이 지금 쭉쭉 나오고 있죠. 바로 이 기회를 잡아서 챙겨드린 실제 수익률 어, 지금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월 이십칠일 주피터 이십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저점 매수로 대응했던 에이브 십오 퍼센트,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버추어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수익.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월렛 커넥트 다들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무려 삼십육 퍼센트 급등 수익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단 다섯 개 종목만으로 백이십 퍼센트라는 폭발적인 수익률로 연결해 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지금 보신 모든 종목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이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던 거고요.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 방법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 테니까, 자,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자, 오늘의 급등 코인부터 제 실력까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의 종목 바로 카우 프로토콜입니다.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역대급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인데요. 쉽고 짧은 핵심 영상 자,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카우 프로토콜의 경우 상장 당시 요 고점을 찍은 이후 긴 윗꼬리를 남긴 채 사월 구일 저점까지 좀 하락이 지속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날의 저점을 기준으로 서서히 올리더니 요 사백삼십 원 부근에 가장 두터운 주요 매물대를 상방 돌파하며 추세 전환에 성공했는데요. 자, 이 과정에서는 이평선 켜드린 거 보셨죠? 예, 순서대로 빨간 색깔 오 일, 하늘 색깔 이십 일, 노란 색깔 육십 일 각각 이평선들의 연이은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 주었고, 자, 지금 정배열로 이어지며 이 상승 추세에 대해 더 큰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까지의 상승 움직임을 보면 눌리는 구간마다 기가 막히게 이십일선 지지를 받쳐주었죠. 그렇게 육백 원 부근 매물대까지 명확하게 돌파한 뒤 안정적으로 안착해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현재 카우 프로토콜의 이 상승 의지가 매우 강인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더불어 거래량까지 좀 살펴보더라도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만 남아있을 뿐 이런 하락했던 구간들을 살펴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세는 전혀 없습니다. 즉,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 소위 개미털기가 이루어진 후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는 거죠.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현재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요 최고점 구백칠십 원 부근까지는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고요. 이 이상까지 넘어간다면 더 이상 한계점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가격의 세 배, 다섯 배 그 이상의 이 신의 영역까지 도전할 수 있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의 매수 타점인 겁니다. 다만 지금처럼 급변하는 시장에서는 영상 녹화만으로는 실시간 대응에 한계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자, 모든 급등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만 클릭하시면 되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없이 타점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최소 매수 금액 단돈 오천 원씩이라도 직접 매수해 보세요. 딱 일주일이면 이 수익부터 실력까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카우 프로토콜로 마무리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정확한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